안녕하세요. 쌈무이 잘 듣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 이야기만 듣다가 저도 이야기 한 편 제보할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제 대학 시절 선배의 이야기며 그때 당시에 저도 함께 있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벌써 십이 년 전의 일이네요. 전 대학 일 학년을 마치고 휴학을 하고 군대를 갔습니다. 말년 휴가를 나오고 나니까 하나둘 제대를 해서 복학을 하더군요. 그때가 칠월 말이었으니까 여름방학도 했겠다, 제대한 놈, 휴가 나온 놈, 여차여차 하여서 열두 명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더위도 식히고 휴가도 보낼 겸 광양 백운산에 있는 계곡으로 놀러가기로 했죠. 다음날 아침, 친구가 몰고 온 스타렉스에 옹기종기 모여서 타고 소주에 맥주, 고기, 라면 등등 이것저것 장을 봐서 계곡으로 향했습니다. 요즘은 풀빌라나 테마 펜션처럼 좋은 곳이 많지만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펜션이란 곳이 흔하진 않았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묵게 된 곳도 할머니 한 분이 하시는 민박집이었죠. 널찍한 마당 한가운데에 평상이 서너 개가 있고 그곳에 자리를 깔고 누워서 계곡물 흘러가는 소리를 그렇게 듣고 있자니 아, 정말 더위가 다 날아가는 것 같더군요. 더군다나 죄다 남자들만 있다 보니까 편하게 놀기에는 최고였습니다. 불판이 달구어지고 삼겹살이며 조개며 슬슬 술이 익어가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오고 가는 술잔에 군대 이야기나 연애하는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으며 다들 정말 흥에 겨웠습니다. 지금부터는 귀신을 목격한 그 형의 시각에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다가 한 시쯤 되었을까요? 다들 술에 취해 있을 무렵 갑자기 동기놈 한 명이 그쪽 옆에 뭐가 서 있는 겁니다. 저는 술이 올라서 헛것이 보이나 싶어 눈을 비볐습니다. 다시 봤을 때도 누군가 그 자리에 우두커니 서서 동생을 쳐다보고 있더군요.
옷은 무슨 걸레 조각도 아닌 것 같이 갈기갈기 찢어져 있었고 머리는 산발을 해서 온몸이 찢어져서는 피가 줄줄 흐르고 있더군요. 게다가 눈은 완전히 뒤집혀서 흰자만 보이는 그 몰골을 보고 있자니 정말 오줌을 줄줄 지리대겠더군요. 그 귀신은 동기놈 면전 앞에서 한참 동안 동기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옆자리로 슥 가더니 옆에 있는 동기의 얼굴에 자신의 얼굴을 바짝 대놓고 그렇게 쳐다보더군요. 평상을 뚫고 올라와서 엉거주춤한 자세로 얼굴 앞에 대놓고 그렇게 서 있는데 정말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한 놈, 두 놈 쳐다보며 다니는데 그 일, 이 분간 얼마나 많은 생각이 지나갔는지 모르겠네요. 전 그 귀신이 여기저기 사람들 얼굴을 들여다보면서 아마도 자신을 볼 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그렇게 확인하고 다닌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보이는 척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점점 한 명 한 명 지나서 내 순서가 올 때까지 전 못 보는 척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전 정말 강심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느덧 그 망할 놈의 귀신이 제 옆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소주를 한 잔 마시고 목이 메어오는데 침을 억지로 삼켰습니다. 그것이 제 얼굴 바로 앞에 자신의 얼굴을 대고 고개를 갸웃갸웃하며 제 눈을 바라보더군요. 정말 그때는 어떻게 참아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그 억만년 같은 시간이 지나고 그 귀신이 다른 동기놈에게 가더군요. 순간 저는 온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갑자기 한숨이 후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망할 놈의 귀신이 또다시 저에게 오더군요. 그러더니 바로 눈앞에서 한동안 저를 또 빤히 쳐다보는 겁니다. 흰자위를 드러낸 그 텅 빈 눈으로 말입니다. 전 또다시 그 힘겨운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다시 동기놈에게 가는 귀신의 뒷모습을 보면서 전 이번에는 한숨을 쉬면 안 되겠다. 안 된다. 그래, 참자, 참자, 참자. 이러며 힘겹게 힘겹게 참아냈습니다. 귀신은 열두 명을 한 번씩 다 보더니 그렇게 사라지더군요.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던 찰나 갑자기 그 귀신이 제 앞에 다시 오더니 얼굴을 백팔십 도 뒤집어서 없던 그 검은 자위도 들이까면서 제 얼굴 앞에 대놓고는 이러는 겁니다. 온몸에 소름이 끼치고 머리카락이 서면서 저는 악소리도 못 내고 그대로 기절해버렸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몇몇 동기들이 제 몸을 주무르고 있더군요. 전 동기들에게 제가 봤던 것들을 모두 이야기하고 당장 짐을 싸서 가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들 술 취했냐며 아무도 믿어주질 않더군요. 너네가 안 가면 혼자라도 가겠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못 이기는 척 잠자던 애들까지 다 깨워서 그 민박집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다시는 그곳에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저와 비슷한 일을 겪게 된다면 끝까지 모른 척 할 것, 절대로 걸리지 말 것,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선배의 경험담이었습니다. 오늘도 귀신 조심하시길.